그러면 다음 문장, 9번째 문장입니다.
다음 문장을 읽어드릴게요. 117쪽에 있는 문장을 읽어드리도록 할게요. 어둠 속에 잊혀졌던 마을이 서서히 윤곽을 드러낸다. 오래된 외투 주머니처럼 익숙한 골목길들, 결코 잊지 못할 것이라고 생각했던 나무들, 푸르디푸른 밤하늘에 검은 그림자로 선 지붕들. 잊혀진다는 것은 물론 꽤나 슬픈 일이지만 잊혀졌기 때문에 오랫동안 그 마을은 괴기할 정도로 아름다울 수 있었을 것이다. Long Distance Flight를 들으며 나는 잊혀지는 것도 그렇게 아쉬운 일만은 아니라는 생각을 하게 됐다. 잊혀진 것들은 변하지 않고 고스란히 내 안에 남아있는 것들이기 때문이다. 네. 저는 이 문장을 골랐던 여러 가지 이유들 중에 하나가 제일 와닿았던 문장의 한 부분은 괴기할 정도로 아름다울 수 있었을 것이다.
네.
이 부분이 저는 너무 좋았거든요.
네.
그리고 어떤 여러 가지 감각적인 경험들 중에서 안개를 굉장히 좋아하는데 안개에 쌓인 며칠 전에도 제가 저기 임진각을 다녀왔거든요. 근데 갈 때는 괜찮았는데 오는 길에 물안개가 엄청 많이 꼈었어요.
네.
오는 길이 되게 좀 파주를 좀 좋아하긴 하는데 거기를 이제 차를 타고 달려오다 보니까 정말 막 5m 앞도 안 보이는 안개를 지나온 거예요.
네.
굉장히 꿈속으로 이렇게 달려오는 느낌이 들었는데 그러면서 이제 서울을 점점점 가까이 다가오다 보니까 그러면 이제 빛도 되게 정확히 보이고 차들도 점점 많아지고 저한테 익숙했던 어떤 뭐 다리라든가 장소들이 점점 눈에 띄기 시작을 하거든요. 그러면서 거기를 다녀오는 시간이 뭔가 굉장히 제 기억 속에 혹은 마음 속에 되게 깊숙한 곳을 다녀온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저희가 <clears throat> 저번에 이 문장에 대해 한 번 더 얘기를 했을 때 괴기한 아름다움에 대해서 되게 많이 <laughs> 서로 봤던 인상적이었던 그 괴기한 아름다움에 대해 막 설명하려고 했었잖아요.
네, 맞아요. 네.
근데 괴기한 게 아름다울 수 있다라는 거가 등치할 수 없다라고 생각을 보통 하니까 저희의 합의점은 그 방금 얘기해주신 안개의 풍경도 그렇고 재난 영화나 미래 영화에 나오는 텅 빈 도시 같은 것에서 느껴지는, 그러니까 굉장히 고층, 그러니까 이미 황폐해진 고층 빌딩이 있는 도심인데 그 안에 자연의 다른 요소, 인간이 아닌 뭐 식물이라든가 동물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좀 자유롭게 있을 때 느껴지는 괴기함과 아름다움, 그런 것들에 대해서 네, 얘기를 많이 했는데 그 얘기를 나눈 다음에도 그런 풍경들이 좀 많이 가끔 떠올랐어요.
음, 음, 맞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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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체르노빌 얘기도 나왔었죠. 네.
그래서
음,
왜 저는 좋아하는 영화 중에 멋진 하루라는 영화가 있는데 그게 그냥 별 얘기가 아니잖아요.
음,
하루 동안 일어나는 이야기이고 서울의 한남동이라든가 좀 우리에게 익숙한 동네들이 계속 나오는데, 그러니까 서울 배경의 영화인데 익숙한 공간들을 좀 생소하게 그려내요.
네. 네. 음,
근데 그 생소하다는 게 자기적인 게 아니라 조금씩 미묘하게 다른 각도라든가 다른 경험?
음,
그러니까 나에게 너무 익숙한 길인데 그 익숙한 길에 내가 다른 목적을 가지고 처음 갔을 때 느껴지는 생경함 같은 게 그려지는데, 그 영화에서 제가 그 영화를 좋아하는 이유도 이거랑 좀 비슷했던 것 같아요.
음, 음,
그러니까 괴기하고 이상한데 자꾸 끌리는 것 같은?
음,
그게 되게 낯설고 나에게 묘하게 불안감도 주고 어떤 면에선 불쾌할 수도 있는데 나도 모르게 좀 끌리는 것들에 대해서 이 마을 자체도 좀 황폐해진 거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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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어떤 그 발전소의 이후에 그런 것들이 주는 풍경이 좀 선명하게 눈에 그려지는 그런 대목이어서 저도 인상 깊게 좀 생각을 했어요.
음. 저는 약간 장소에 대한 여러 가지 생각들이 있는데,
네.
이제 어떤 장소에 처음 갔을 때를 생각을 해보면은 그 처음은 사실 한 번밖에 있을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두 번째도 한 번이고 세 번째도 한 번이긴 하지만 처음이라는 거는 긴장감을 가지고 알 수 없는 상태에서 이제 그것들을 보게 되는 건데, 그랬을 때 그 느낌이 잊기가 되게 힘들더라고요.
네.
그때 많이 결정되기도 하고, 제가 고요서사 처음 이제 이 서점을 왔을 때 느낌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처음에 느꼈던 것들이 잘 변하지 않는다라는 생각이 좀 들기도 하고, 그리고 안개에 대해서 조금 더 말씀을 드리면은 파주를 정말 수없이 가는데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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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안개가 낀 그 풍경은 뭔가 금세 잊혀질 것 같다는 좀 생각이 많이 들긴 해요. 그래서 좀 이 안개가 걷히고 나면은 아, 여기도 사라져 버릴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 그래서 약간 그래서 좀 괴기한 아름다움이 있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laughs> 네.
맞아요. 저 어릴 때 할머니 댁이 파주여서 아침 일찍 일어나면 거의 늘 안개가 있어서 가뜩이나 좀 무서워했었는데 좀 그런 조금 더 더 더 낯설게 만드는 느낌?
네. 음,
그러니까 더 내가 모르는 곳에서 깨어난 느낌이 들었던 것 같기는 해요.
음, 음.
사실 이 책이 저는 이 책에 가장 되게 많은 장점과 매력이 있지만 제일 좋았던 게 진짜 웃기거든요. 유머가 곳곳에 묻어나 있는 문장이 너무 탁월한데
저도 피식피식 많이 웃었던 것 같아요.
네. 근데 저희가 공교롭게도 <laughs> 최종적으로 골라온 문장이 조금 다 슬프거나 약간 어두운 거라 혹시 이 책을 굉장히 진지한 책으로 오해하실까봐 <laughs> 약간의 걱정이 있는데, 근데 이 책에 제가 20대 후반에 처음 읽었을 때 지배적으로 남은 이미지는 진짜 재밌다였거든요.
네. 음,
그리고 이 책의 다른 구절들은 세세한 거는 많이 잊어버렸는데 사실 제일 기억에 남은 게 지금 이제 읽어드릴 대목이에요. 그래서 저는 이게 이 책의 되게 초반에 있다라고 기억을 했는데 다시 읽으니까 꽤 후반에 있더라고요.
음,
이 책의 후반이 좀 김연수 작가의 군대 시절에 대한 이야기들이 이제 몇 편 등장하잖아요.
네. 네.
그 중에 하나이고, 이 책을 저한테는 <laughs> 관통하는 메시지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 이유는.
설명하면 재미없을 수도 있어요.
네. <laughs> 그래서 그냥 먼저 읽어드릴게요.
<laughs> 네.
조금 긴데요.
음,
<clears throat> 그날도 잠에서 덜 깬 멍청한 표정을 하고 화장실로 갔다. 집게로 창가 재떨이와 소변기에 떨어진 담배꽁초를 줍다가 이주의 금언을 언뜻 봤다. 계속 청소하다가 뭔가 이상해서 다시 봤다. 논어의 한 구절이었다. 즐거워하되 음란하지 말며 슬프되 상심에 이러지 말자. 오줌이 묻은 양철 집게를 들고 서서 나는 웃었다. 한참 동안 웃었다. 웃음을 그치고 담배꽁초를 줍는데 다시 배시시 웃음이 터져났다. 이러지 말자가 아니라 이르지 말자라고 해야 옳았기 때문이었다. 자꾸만 내 머릿속으로는 공자님이 이른 아침 왜 가야만 하는지도 모르고 가야만 하는 부대 화장실에서 집게로 담배꽁초를 줍는 내 소매를 붙잡고 김일병 이러지 말자. 우리 아무리 슬프되 상심에 이러지 말자라고 애원하는 광경이 떠올랐다. 알겠습니다, 공자님. 잘 알겠습니다. 왜 이게 제일 이 책을 관통하는 거라고 생각을 했냐면 그 인용한 논어의 구절이 즐거워하되 음란하지 말며 슬프되 상심에 이르지 말자가 그러니까 슬프되 상심에 이르지 말자의 오기인 거잖아요.
네. 네.
이러지 말자. 근데 이 책이 다 그런 내용이었던 것 같아요. 저한테는.
음,
앞에 그렇게 한창 막 죽음이나 <laughs> 슬픔에 대해 얘기를 하지만 그래도 상심에 이르지 말자라는 메시지도 있고 이러지 말자라는 유머로 좀 승화하는 것, 그리고 이 책이 곳곳에 굉장히 그런 유머들이 숨어 있단 말이에요.
음, 음, 맞아요.
그래서 되게 표현들에 감탄하면서 막 표시도 많이 남겼는데 뭐 예를 들어 그때 어떤 후회라는 감정에 대해 김연수 작가가 표현을 하면서 엄마가 죽었으면 좋겠어 라고 외치고 방구석에 가서 혼자 울고 있는 그런 상황에 빗댄다거나 되게 유치하고 웃긴데 뭔지 너무 잘 알겠잖아요.
음, 음, 네.
마음에 없는 말을 하고 구석에 가서 혼자 찔찔 <laughs> 짜고 싶은 그런 마음 같은 거에 대한 표현?
음, 음.
근데 그게 너무 상상이 되면서 그리고 이 이러지 말자라는 상상, 공자님이 자기의 팔을 붙잡고 얘기하는 것들. 그러니까 이 책의 정말 큰 미덕은 죽음과 슬픔과 사라짐과 이런 것들에 대한, 그러니까 청춘이라는 게 그런 거니까 그런 것에 대해 얘기하고는 있지만 우리 그래도 그렇게 심각해지지 말자라는 메시지가 계속 계속 기억에 남았었어요.
그쵸. 네. 이러지 말자.
그래서 다른 <laughs> 구절은 다 거의 잊어버렸는데 상심에 이러지 말자라는 말이 저한테 거의 지금 거의 한 몇 년 동안이나 남아있는 5년 이상 저에게 기억에 남은 구절이었어요.
음, 음, 음,
그래서 많고 많은 <laughs> 구절들을 공들여 쓰셨겠지만 저한테는 계속 이 상심에 이러지 말자라는 누군가의 오기와 어떻게 보면은 오기가 아니라 진짜 이렇게 생각하고 썼을 수도 있잖아요.
음,
이렇게 외워서 그런 우연에서 오는 유머와 지혜 같은 것들, 깨달음?
네. 이거 이렇게 문장을 알고 계신 분이 꽤 있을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네, 이게 만약에 인터넷에서 그냥 이렇게 주워온 구절이라면 애초에 이렇게 써있는 거에 퍼졌고 그리고 이거 말이 되잖아요.
음, 네.
상심에 이러지 말자.
지난주에 만났을 때 간호금 할 때 그 꽃피는 문장에 대해서도 얘기했었잖아요.
네. 아, 예. 아, 예. 맞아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좀 좋아하는 게 우연에 의한 실수인데 그게 더 적합하게 느껴질 때가 있던 게 재목님이 이제
음, 네. 음,
이 책에서 꽃핀 문장, 그러니까 꼽은 문장에 그 꽃핀 문장이라고 얘기를 하셨는데 제가 그거를 꽃핀 문장이라고 잘못 들었는데 되게 좋은 <laughs> 표현이라고 생각을 했던 거죠.
음, 음, 음,
그러니까 이 책에서 표시한 문장들이 나에게는 좀 꽃핀 문장 같다라고 제가 잘못 들은 건데 잘못 들으면서 그걸 상상했더니 되게 저희의 방송의 형식의 취지를 되게 잘 설명한 것 같아서 그러면서 또 이 대목이 생각이 나면서 실수로 제가 이해한 건데 그 말 자체가 너무 예쁘다고 생각을 하기도 했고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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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제가 아니라고 또 말씀드렸죠. <laughs> 음,
<laughs> 꽃핀 문장이라는 것 자체가 의미가 갑자기 정확해지는 거? 라는 생각을 우연히 또 하게 됐어요.
네.